가짜 신앙의 표본 느부갓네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길 원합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했던 일이 적혀 있지요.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하면서 금신상을 세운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면요. 높이는 몇 규빗이요? 60규빗이요. 그리고 너비가 6규빗이라. 보통 이제 이 규빗이라고 하면은 이 사람의 팔뚝을 이제 한 규빗이라고 하거든요. 한 45cm에서 50cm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50cm로 정해놓고 이 신상의 크기를 생각해 볼 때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높이가 약 한 30m 정도, 너비가 6m 정도. 굉장히 큰 신상을 세운 거거든요. 이 신상을 이제 어디에다가 세웠다고 하죠? 두라 평지, 이 평지에다가 세웠다라고 합니다. 평지라는 곳은 말 그대로 이 평평한 땅을 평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높낮이가 없기 때문에 이 원근 각처 어디에서든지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 지역을 설정한 거예요. 그리고 2절에 보니까 바벨론 통치하에 있는 모든 지역에 지도자라 불릴 만한 사람들이 다 나오거든요. 이 성경 읽으실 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지도자들을 숭배하는 일에, 이 금신상을 숭배하는 일에 다 끌어들입니다. 어떤 학자는 아마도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한 30만 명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거든요. 백성 전부가 30만 명이 아니고 이 지도자들만 30만 명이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규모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넓은 이 평지, 어마어마하게 넓은 평지에 또 어마어마하게 큰 신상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그런 걸로도 모자라서 30만 명이나 되는 지도자들이 일제히 절하는 모습. 그리고 6절을 보니까요. 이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걸리기만 하면 풀무불에 내가 집어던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느부갓네살은 왜 그러는 걸까요? 아이러니한 건 느부갓네살은 다니엘 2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적을 경험했던 사람이었거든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 세상에서 내가 꾼 꿈을 해몽해 줄 분이 없다. 그래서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다니엘 2장에서 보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큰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왜 이런 금신상을 세우게 된 걸까? 그런 일을 저지른 걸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저 다니엘 2장에서 3장, 그러니까 종이 그냥 한 페이지가 넘어간 것으로 볼 수 있지만 당시 역사적으로 이 한 페이지, 한 2장에서 3장이 넘어갔다는 건 엄청난 세월이 흘렀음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긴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런 기적들을 잊어버린 걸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기적을 맛본 그 당시에도 자신이 왕이라는, 즉 큰 권력을 가진 자라는 자신의 우월감을 놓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자신의 이름을 남길 만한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니엘 2장에서 보여주신 그 꿈이 어떤 꿈이었습니까? 신상을 세웠는데 이 머리가 순금이고 팔과 가슴이 은이고 배와 허벅지가 놋이고 종아리가 보여죠. 종아리가 쇠죠. 그냥 쇠. 그리고 발은 얼마는 쇠고 얼마는 진흙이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갑자기 어떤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 쪽으로 날라와서 발을 부딪혔는데 그 신상이 무너졌는데 그냥 무너진 것이 아니고 산산조각이 나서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이 되더라. 이게 느부갓네살이 꾼 꿈 아니었습니까? 이 꿈의 해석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지금의 바벨론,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그리스, 로마를 이야기하는 건데 결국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바벨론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벨론의 위상을 빼앗을 그리스가 올 것이고 그리스의 위상을 빼앗을 로마가 올 것이다. 결국 핵심은 뭐냐면 바벨론은 아무에게도 기억이 남지 못할 만큼 잊혀질 것이다. 아주 잊혀질 것이다. 그리스도, 로마도 결국 사라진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이 집중한 거는 머리였어요. 순금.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 미래, 내 앞날은 잘 모르겠지만 내 당장은 순금이로구나. 그렇지. 나는 강해. 만약 내가 여기서 더 강해지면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뭐 예언하든 뭐든 미래는 바꿀 수 있을 거야. 난 강하니까. 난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야. 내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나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순금 신상을 세웠겠죠. 이게 보통의 권력자들이 가진 교만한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왕궁의 역사는 늘 피해 역사거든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늘 모략과 암투, 살상이 있어 왔고요. 줄 타는 일은 굉장히 기본적인 일이죠. 또 여러분 이 단어를 알지 모르겠습니다. 알잘딱깔센이라고. 네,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는데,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알잘딱깔센입니다. 네, 이거 아셔야 청년들이랑 친해지는데, 그때 당시 이거를 못하면 쥐도새도 모르게 이게 사형당하는 거예요. 지금 두라 평지에 모인 이 권력자들, 지도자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느부갓네살의 눈치 보고 센스 있게 싸바싸바하고, 이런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영원한 나라 최강대국으로 만들겠다는 느부갓네살의 그 의지 앞에 그 누구도 반발심을 드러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누구도 그 의지를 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모두가 이 노래와 호령이 들려올 때 그 노래와 호령에 맞춰 절하는 그 자리에서 절하지 않는 세 명이 있었던 겁니다. 누군지 다들 아시죠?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입니다. 우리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렇게 기억하는데 그 이름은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까요? 우리도 예외 없이 무릎을 꿇으라고 강요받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돈과 권력, 성공, 안락, 안정, 쾌락, 그런 삶을 원하느냐? 그럼 무릎을 꿇어라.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너무나 많이 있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 없이 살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면 더 편안해질 수 있어 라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얼마나 큰 유혹을 맞닥뜨리는 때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머리를 꼿꼿이 세우고 돈 앞에, 권력 앞에, 성공 앞에, 안락 앞에, 안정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 세 사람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결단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오늘 다니엘 3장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과연 무릎을 꿇은 30만인지 아니면 무릎을 꿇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고개를 들고 있는 그 세 사람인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이 다니엘 3장이 나의 신앙, 우리 가정의 신앙, 우리 모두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다룰 핵심은요, 가짜 신앙은 늘 항상 위험하다는 거예요. 신앙도 다 올바른 게 아니거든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는 신앙이 있고 복음이 없는 믿음이 있어요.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하나님의 기적을 보기는 했지만 과연 그에게 진정한 신앙 고백이 있었습니까? 그에게 진정한 회심이 있었나요? 그가 살아왔던 방식들, 생각들이 잘못되었다고 여기고 스스로가 돌이켰습니까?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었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셔야 한다는 주인이 바뀌는 사건이 바로 회심, 회개 아닙니까? 느부갓네살은 분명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기적을 체험만 했을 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자 했던 회심은 없었다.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꿈을 해석해준 다니엘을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다니엘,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요, 다니엘 2장 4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너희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은 체험은 했지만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은 아니다. 이 바벨론을 통치하는 하나님은 아니다. 이 바벨론은 여전히 내 것이다. 그 하나님은 너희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일 뿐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을지라도 그분과 관계 맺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건 참신앙이라 볼 수 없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하거든요. 근데 경험만 하길 원해요. 신이 계시구나. 끝. 기도의 자리에 오면 뭔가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실 때 보이셨던 그 비둘기같이 오신 성령님, 그 성령님 나도 눈에 보이는 비둘기 같은 성령님, 나에게도 임해 주십시오. 몸으로 느껴지는 성령님의 임재를 원하고, 온몸이 뭐 떨리는 그런 기괴함을 원하고, 풀리지 않는 문제가 해결되길 원하고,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전혀 귀 기울이지 않는다. 관심이 없다는 거죠. 지금 강단에 서 있는 저라고 뭐 맨날 거룩하고 흠없게 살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우리 교회에서 제가 아마 제일 더러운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겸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입니다. 실제 제 경험이 그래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던 때에도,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았을 때에도 얼마든지 설교는 쓸 수 있었어요. 얼마든지 성도님들께 감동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이 앞에서 광대 노릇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얼마든지 믿음 있는 척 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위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가짜 신앙은 늘 위험한 건데 왜 위험한가? 나를 교만하게 만들거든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아도, 영감 주시지 않아도 얼마든지 내가 맡은 부서, 내가 맡은 영혼들, 내가 맡은 사역들 얼마든지 감당해낼 수 있어. 이게 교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올해 표어가 뭡니까? 믿음으로 도전하라. 도전을 하긴 하는데 무엇으로 도전을 해야 합니까? 믿음으로 도전을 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 도전을 해요. 내 힘으로. 나를 통치하시는 분, 내 위에 계신 분이 자꾸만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가장 위, 믿음으로 도전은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나를 믿는 믿음으로 자꾸 도전하는 거예요. 난 날 믿어. 난 잘할 거야. 우리가 살다 보면 그렇지요. 교만한 사람은 독불장군일 때가 많습니다. 제가 또 그런데 위가 없어요. 통제를 받지 않아요. 누군가가 해주는 조언을 듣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교만해지는 거거든요. 저도 여러분도 그럴 수 있고 그럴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만약 내가 혼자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신호 위반을 했다고 하자고요. 그런데 경찰한테 마침 걸렸어요. 그러면 저라도 그 상황에서 따질 것 같아요. 제 성격상. 아니 뭐 나만 신호 위반하냐고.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호 위반하고 사는데 왜 나만 잡냐고 따질 것 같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혼자잖아요. 아무도 안 보잖아요. 내가 그렇게 행동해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내 옆에 귀한 손님 모시고 있어요. 뭐 부모님이라든지 내 거래처 직원이라든지 하물며 우리 담임 목사님이 내 옆에 계셔보세요. 내 자녀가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애초에 신호 위반도 조심하겠지만 위반해서 걸리더라도 경찰한테 삿대질하면서 따질 일이 있겠습니까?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조심하겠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나를 보고 있는 누군가가 있잖아요. 귀한 손님이 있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라는 그 사실은 나를 늘 조심하게 만들거든요.
제가 청년으로 있었던 모교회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남양주 출신입니다. 경기도 남양주 출신인데 그곳에 제가 처음으로 신앙생활했던 모교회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있었던 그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그런 조언들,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세종 늘사랑에 오기 전에 한 세 곳 정도의 사역지를 거쳐서 왔는데, 그런 여러 사역지를 거치면서 저와 함께 하셨던 담임 목사님들의 조언들, 제 머릿속에 그분들의 조언들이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그분들이 제가 교만할 때나 제가 실수할 때나 그럴 때면 항상 그분들이 저를 쳐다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지 말랬지. 전도사님 그러지 말랬죠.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조심해야지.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안 되지. 되새겨 보거든요. 오늘 느부갓네살은 오래전에 자기가 경험했던 하나님이 있습니다. 기억은 있어요. 그러나 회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바벨론은 나의 나라다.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시편의 말씀처럼요. 오늘 본문 3장 6절에 이 느부갓네살의 뉘앙스를 한번 보세요. 3장 6절입니다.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즉시 던져 넣으리라. 절하지 않으면 즉시 용광로에 던져버릴 거야. 저는 이 왕의 엄포가요, 너무 불쌍해요. 느부갓네살 같이 비참한 인생이 있을까? 여러분, 절한다는 게 뭡니까? 어떤 의미예요? 절. 진정한 의미로서의 절이 뭡니까? 또 이게 절한다고 하니까 어디 뭐 사찰 가서 삼천배하고 막 제사상에 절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런 거 아니고요. 절이라는 건 누군가에게 공경한다라는 의미를 들여서 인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의를 표하는 자세. 그걸 누구한테 하는 거죠? 내가 존경하는 사람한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한다는 건 그런 거거든요. 그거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존경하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인데 가장 비참한 절이 뭘까요? 옆구리 찔러서 받는 절이에요. 그게 가장 비참한 절이에요. 힘으로 찍어 눌러서 받는 절. 그게 절 받는 겁니까? 그건 진정한 의미로서의 절은 아니잖아요. 이렇게라도 내가 인정받고 싶고, 이렇게라도 내가 왕이라는 걸 드러내고 싶고, 이렇게라도 통치하고 싶은 겁니다. 불쌍한 거죠. 30만 명이 느부갓네살 앞에만 서면은 당연히 고개를 조아려 당신은 진정 선한 왕이십니다. 칭송받는 게 아니고 그런 말이 안 나오니까 찍어 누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 안 해? 야, 얘 집어넣어.
그렇게 옆구리 찔러 받은 절로 만족하는 삶, 힘으로 찍어 눌러서 받는 절로 만족하는 삶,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다들 절을 해요. 절했지만 이 사람들이 언제 내 뒤통수를 칠지 몰라서 늘 전전긍긍하고 불면의 밤을 보내는 그런 삶이 어떻게 행복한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사탄도 마찬가지였죠. 예수님을 시험할 때 요구한 게 뭐였습니까? 나한테 절하라는 거예요. 무릎을 꿇어라. 굴복하라는 거죠. 자기를 인정하라는 겁니다. 강제적인 요구였거든요. 불쌍한 거예요. 절이라는 것, 경의를 표한다는 것은 사랑의 근거에서 내가 그분을 사랑하니까 그에 따른 인격적인 교제 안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인데, 그렇게 해서 경의를 표하는 것인데, 이런 사랑에 근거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닌 강압적인 요구에서 나오는 절은 절하는 사람만 비참해지는 것이 아니고 절을 요구한 그 사람이 가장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경의를 표하는 일이 사랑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서로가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들이 사랑의 관계에 맺는 방법을 모르니까, 서로 신뢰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건조하고 강박과 강압 속에 살아가는 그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의 느부갓네살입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풀무불, 용광로, 너희 다 집어넣을 거야? 협박하고 겁박하고 무력으로 해결하려 하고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저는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없길 바랍니다. 힘으로 찍어 누르고 정죄감을 주고 그거 안 하면 벌 받는다고 협박을 하고 강요도 하고 서로 등 떠밀기 하고 책임 전가하고, 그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 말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일터 안에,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 왜 자꾸 일어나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있다라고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위가 없으니까, 의식을 안 하니까, 내가 가장 위니까. 여기서 가짜 신앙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가짜 신앙은 눈에 보이는 게 나밖에 없어요. 나도 보이지 않는 거죠, 사실은요.
그 사람이 가짜 신앙입니다. 느부갓네살의 발언 하나만 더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경책 있으신 분들은 3장 15절을 보면 좋겠는데요. 3장 15절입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모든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느부갓네살은 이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를 한 번 더 줘요. 실수를 했어도 곧바로 죽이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말하는 거 보세요. 너희가 다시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절하면 죽이지 않겠다. 내가 여기다 넣지 않겠다. 하지만 절하지 않을 시 너희를 용광로에 집어넣을 것이다. 거기서 너희를 구원할 신은 없을 것이다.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구원할 신은 없을 것이다. 내 손에서 건져낼 신, 사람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지목했습니다. 건져낼 신은 없다. 하나님을 의식한 겁니다. 왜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희 신이라도, 제 아무리 내 꿈을 해석한 그 신이라도 이 용광로에서 너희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내 손에서? 이 바벨론이란 최강대국의 왕의 손에서? 절대 그럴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친구는 절을 안 하겠대요. 그랬더니 19절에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이 변하여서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더하라. 우리는 분을 내본 경험들이 다 있죠. 우리도 다 화내면서 산 적이 있죠. 뭐 옛날 이야기하면 다들 한가닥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분을 낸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내가 가장 우선이라는 거예요. 나보다 위는 없으니까 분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나보다 위가 있으면 어떻게 분을 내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이어서 말합니까? 풀무불의 온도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분내는 자들의 모습은 늘 이렇습니다. 자기가 가진 대안이라고는 풀무불을 뜨겁게 만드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힘으로밖에 하는 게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삶, 내 위에 아무것도 없는 삶은 늘 분노가 가득하고요. 풀무불이라는 이 무기를 자꾸 사용하려고 하고요. 그 누구도 능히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없다라는 이 자만심으로 가득한 자입니다. 그런 인생만큼 불쌍한 인생은 없지 않을까요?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요. 내가 가진 풀무불도 다 내려놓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으셔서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관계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모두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복음이 없는 사람도 복음이 있는 사람도 다 믿음으로 살아가요. 다 믿음으로 도전하거든요. 그런데 그 믿음이 나로부터 기인한 믿음이냐, 나로부터 출발한 믿음이냐, 나를 믿는 믿음이냐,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믿음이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냐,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느부갓네살과 전혀 다르지 않는 삶을 살지는 않았는지, 만약 그랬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회개하여 나를 믿었던 그 믿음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간순간 도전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